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 말씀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저희가 믿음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지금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라는 그 말씀처럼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그 놀라운 사건, 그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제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 2절의 말씀은 그렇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어떤 구체적인 일들이 일어나는가, 어떤 구체적인 현상들이 나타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다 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헬라의 이 성경을 기록한 원어인 헬라어 원어를 조금 더 표현해서 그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번역하면 이 의미는 어떻게 되냐면 강한 바람이 으르렁거리는 듯한 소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바람이 으르렁거리는 것 같은 아주 신비한 그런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행전 2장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실 때 나타나는 그 현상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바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내는 소리, 아주 신비한 소리, 아주 강한 바람이 으르렁거리는 것 같이 어떤 초자연적인 아주 신비한 소리가 그들의 귀에 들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그들의 귀에 아주 신비한 소리가 들렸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도행전 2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도행전 2장 3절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것은 불이 아니라 그 불의 모양이에요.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 혀처럼 갈라지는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신비한 모습을 그들의 눈으로 봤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도행전 2장 2절과 3절의 말씀은 이제 성령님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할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성령 침례를 받을 때 그 자리에 일어났던 아주 신비한 초자연적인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처럼 어떤 소리가, 어떤 초자연적인 신비한 소리가 그들의 귀에 들리고 어떤 초자연적인 신비한 모습이 그들의 눈에 보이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초자연적인 신비한 소리가 들리고 또 초자연적인 어떤 신비한 모습을 그들이 눈으로 보면서 그런 걸 통해서 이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오는가? 아, 바로 이때구나. 바로 이때가 이렇게 아주 신비한 일이 일어난 바로 이때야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신 그때, 성령으로 침례를 받은 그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바로 그때가 지금이구나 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2장 2절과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이 임하실 때 오순절날 이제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드디어 임하실 때 그들이 성령님이 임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아주 신비한 현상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렇게 신비한 현상들과 더불어서 그들에게 성령님이 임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사도행전 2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어떤 초자연적인 신비한 현상들을 통해서 분명하게 성령님이 지금 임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더 나아가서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그들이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합니다. 그렇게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면서 지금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신비한 현상들, 초자연적인 현상들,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한 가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할 때, 특별히 오순절 날 이렇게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할 때 이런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 신비한 소리도 들리고 또 어떤 신비한 것도 눈에 보이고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과 더불어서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는데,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렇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오순절날 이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이런 일과 같이 어떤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 지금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된 오순절날 일어났던 성령님이 임하실 때 일어났던 이런 초자연적인 이런 현상, 이런 신비한 현상은 성령이 임하실 때 항상 일어나는 일인가? 아니면 사도행전 2장에만 나오는 특수한 단회적인 그런 현상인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성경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낸 결론은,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이런 초자연적인 신비한 현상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이것이 성령이 임하실 때 언제나 항상 일어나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니라 이것은 사도행전 2장에 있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단 한 번만 단회적으로 일어난 현상이다, 단회적인 사건이다 라고 일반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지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이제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기 시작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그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성령님이 분명히 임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해주신 단회적인 그런 사건이다 라고 일반적으로 이 상황에 대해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오순절날 그렇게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은 성령님이 임하실 때 언제나 항상 일어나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니라 구속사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사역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단 한 번만 일어난 특수한 현상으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도행전 2장의 상황을 보면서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이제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세요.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우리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가장 중요한 현상은 무엇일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인가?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은 무엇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 3절과 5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이 거듭난다는 것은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이 영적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구원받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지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는 과정 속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근데 그 구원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따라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실 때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현상은 죄를 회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님이 임하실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현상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님이 임하시면 이런 회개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기 전에는 우리가 나는 착한 사람이다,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성령님이 임하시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죄를 회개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내가 죄인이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나의 죄를 회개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분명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성령님이 임하시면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복음의 말씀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 우리 입술로 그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일어나는 현상은 지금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하실 때 나타난 것처럼 이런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들은 기도를 하는데 신비한 향이 느껴진다, 바람 소리가 느껴진다, 몸이 뜨거워진다. 물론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이런저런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일들이 있든지 없든지 초자연적인 어떤 현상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성령님이 임하실 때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가장 중요한 증거는, 분명한 증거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 그래서 내가 죄를 회개하게 되는 거, 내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게 되는 거, 그것이야말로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인데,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회개와 예수님을 믿는 역사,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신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렇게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미 성령님이 임하셨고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 그 신나고 행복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셨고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